셀리버리는 오늘 왜 이슈로 가져오셨나요?
아, 이거는 오늘 좀 잘 된 것 같네. 이거는 제가 그거 하려고 갖고 왔어요. 이것도 고점 신호 있잖아요. 그거 가르쳐 드리려고. 아, 이렇게 참 뭐라 하면서 이렇게 이런 거 가르쳐 주는 전문가가 어디 있어 진짜. 자, 봐요. <laughs> 그렇게 쳐다봐도 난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laughs> 계속 난 그렇게 생각할 거야. 자, 여기 보면은 셀리버리가 그 올해 3월 달이죠? 3월 달에 보면은 쭉 상승을 해요. 그죠? 상승을 쭉 완만하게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변동성이 갑자기 훅 커져요.
네.
그죠? 그러다가 끝나버렸어요. 요 고점 패턴을 아마 알고 계세요. 근데 이게 종종 나와요.
근데 이게 더 갈 때는 더 갈 것 같지 이렇게 빠질 거라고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르쳐 드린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빨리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그 인트로, 왜 제가 나오지? <laughs> 찾아놔야 되네. 자, 여기 인트로메딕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2013년이거든요. 자, 보세요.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변동성이 커지죠.
네.
여기 보면은 이게 언제죠? 2013년, 2014년 3월 때 되면 변동성이 커져요. 그러면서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더 이상 못 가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이렇게 기분 좋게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 좋아하거든요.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쭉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다.
네.
그럼 얘네가 이제 마지막 불꽃놀이 하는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휠라코리아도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계속 위에 있잖아요. 아직 뭐 그렇게 불꽃놀이 빵빵은 쏘지 않고 있긴 한데 그럼 이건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건 너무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요거부터 마무리 짓고 휠라코리아를 말씀드릴게요.
네.
자, 제가 조금 전에 인트로메딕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2013년도에 이런 패턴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방금 완만하게 상승을 하다가 마지막 불꽃 랠리 나오는데 이게 지금 셀리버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완만하게 상승, 보시면은 완만하게 상승하다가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 불꽃놀이 하죠. 그리고 나서 고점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고점 패턴을 하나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고점 패턴으로. 근데 이게 한 번씩 계속 나와요. 한 번씩 계속 나오고, 그리고 휠라코리아는 이거는 기간 측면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기간 측면에서 봐야 되는데, 자, 이것도 억지로 이렇게 끼워 맞추게 되면 이렇게 돼요. 자, 완만하게 쭉 올라가다가 한번 조정받고 여기서 이때 올라갔던 기울기 대비해서 이제 기울기가 더 가파르죠.
네.
그러면서 더 이상 못 가죠. 그럼 이것도 억지로 끼워 맞추게 되면 이렇게는 돼요. 이렇게 되는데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는 기간이 많이 길잖아요. 그래서 많이 길기 때문에 요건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는 파트론 있죠.
파트론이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은 파트론 종목이라고 보면 이것도 비슷한 패턴이에요. 자, 파트론도 보면은 보세요. 자, 보시면은 쭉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조정 보이고 또 변동성 커졌다가 지금 또 이렇게 추가 상승 제한되고 있죠. 어찌 보면 기간을 두고 쭉 길게 시간 차이를 봤을 때 휠라코리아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끼워 맞추게 되면 파트론이 더 어찌 보면 더 가깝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거. 그래서 휠라코리아와 셀리버리의 어떤 차이점은 시간의 차이, 상승 기간의 어떤 차이, 그 차이점이 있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세하지만 조금 이건 달리 봐야 될 것 같아요.